안녕하세요. 지놈앤컴퍼니 대표 배지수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제 저도 잘 몰랐어요. 잘 몰랐는데, 저 의과대학 친구가 이제 박한수 박사, 지금 저희 회사 같이 대표를, 그러니까 각자 대표를 하고 있는 그 친구가 한 의과대학 졸업하고 한 15년 만에 저를 찾아왔어요. 자기가 미국 하버드에서 이제 보스턴 쪽에서 연구 생활을 오래 했는데, 보스턴 쪽에서는 마이크로바이옴이 상당히 활성화돼 있고 새로운 인더스트리라는 설명을 쭉 하면서 이게 뭐냐면 하고 저한테 이제 쭉 설명을 해줬어요. 그 설명을 쭉 듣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냥 미생물 가지고 뭐 사업을 해? 뭐 그래서 이게 뭐 야구르트 만들자는 얘기인가? 뭐 이러면서 되게 좀 그러니까 그렇게 시답지 않게 들었다가 계속 그 친구가 저를 설명을 하는데 제가 그 설명 중에 좀 제가 설득이 됐어요. 그리고 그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의료라는 우리가 산업이 한 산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한 산업이 아니고요. 요 안에서도 작은 인더스트리들이 하나씩 생겼다가 또 사라지기도 하고 하나가 생겨서 또 확 번성하기도 하고, 예를 들면 뭐 줄기세포 산업이 확 생겨나기도 하고 또 biologic 산업이 확 또 생겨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또 항체 신약 뭐 이러면서 세포 치료제 이렇게 해서 하나의 이렇게 테마들이 형성이 되거든요. 제가 박한수 박사한테 들으면서 느낀 거는 마이크로바이옴이 그런 하나의 아주 큰 산업을 하나를 만들어내겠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별로 건드린 사람이 없고 아직 좀 new하고 그리고 또 이 친구가 그 연구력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의기투합을 하게 됐죠. 다음날 그래서 제 사무실로 와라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슬라이드를 쭉 그려가면서 사업계획서를 만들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 회사 그 팀원을 보면은 일단 그 경영진을 보면요. 저도 그렇고 박한수 박사도 그렇고 이제 의대를 졸업한 의사들이고, 또 저희 부사장 서영진 그 친구도 의사예요. 그래서 의사 출신들이 이제 또 이렇게 이 회사를 이끌고 있어서 저희가 생각할 때 임상에 상당히 이제 그러니까 임상 현장에서 출발한 연구 개발을 하는데 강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박경미 부사장님, 그러니까 그 옛날 한미와 종근당에서 이제 임상 개발을 하셨던 분이신데, 박경미 박사님이 또 오시고, 그래서 또 그 여러 임상팀을 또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제가 볼 때 우리 회사의 강점 중에 하나는 그 임상연구팀이 제 자랑으로 우리나라에서 아마 최고간의 임상팀이 아닐까, 그렇게 그런 팀으로 든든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작년 말에 그 독일 머크 파이자, 그다음 미국의 파이자 그 친구들하고 저희가 이제 임상 개발을, 공동 임상 개발을 한 게 있어요. 이제 우리 001이라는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면역항암제를 가지고 이제 같이 연구를 하게 됐는데, 그거를 얼마 전에 그리고 미국 FDA에서 IND clearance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금년 상반기 내에 이제 First Patient In, 그래서 미국에서 임상 연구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게 하나 큰 저희의 목표고요.
또 하나가 저희가 이제 금년에 지금 기평을 통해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하는 게 또 저희 회사의 아주 큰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좀 더 이제 저희 회사가 상장까지도 잘 갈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이제 보다 또 한 단계 더 크게 성장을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좀 잘 준비된 파이프라인을 좀 더 보강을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 해외 회사들하고 몇 개 또 합자를 통해서 저희가 또 큰 투자를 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놈앤컴퍼니 연구 부분 각자 대표를 맡고 있는 박한수라고 합니다. 네, 마이크로바이옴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장내 미생물이라고 이제 알고 있지만, 사실 저희 인체 내에서 이제 다양한 피부라든지 아니면 장, 그리고 이제 비뇨기 전반적으로 저희 같이 이제 공생하고 있는 미생물을 총칭하고요. 그 기능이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알려지면서 그 기능이 저희 인간하고 건강 그리고 질환의 연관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바탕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제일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은 항암 면역 마이크로바이옴을 저희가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자사의 제품은 아무래도 많은 암 환자들이 걱정하고 있는 면역 증진 측면을 강화해 줄 수 있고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피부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된 제품들, 잘 아시는 그런 건강 기능성의 그런 피부 화장품 등을 좀 더 기능에 맞춰 가지고 저희 개발하고 지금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뭐 다양한 인지기능이라든지 수면, 뇌졸중, 치매 등등에 대한 기능성 연구도 다양한 그런 연구기관, 병원들하고 진행하고 있고요. 그를 바탕으로 이제 임상시험 그리고 실제 제품화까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프로바이오틱스 제품들처럼 저희가 제품을 내는 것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조금 더 기능에 대한 검증 그리고 임상시험을 통한 확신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시간이 걸리고 있고요. 저희도 빠른 시간 내로 좀 출시를 할 수 있도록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만 해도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되게 생소한 이런 워딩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자들한테 가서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IR을 할 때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의사인데 내 말 좀 들어봐요 이러면서 설명을 처음부터 했던 거죠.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좀 뭐 줄기세포 이러면 다 알아듣는데 마이크로바이옴 하면 생소하니까.
근데 그래도 제가 그때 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VC 투자자 그 심사역들이 그 바이오 쪽에 상당히 경험도 많고 또 이렇게 해서 똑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것도 빨리빨리 알아듣기도 하셨고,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이제 투자자들 설득해서 투자도 받고 했었죠. 그리고 그 직후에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화이트하우스에서 이제 그 마이크로바이옴으로 향후 미국에서 이렇게 산업을 성장시키겠다 그런 공언을 한 적도 있고요. 그 뒤에 또 이제 그 바이오 US에서 빌 게이츠가 또 keynote speaker로 와가지고 향후에 이제 그 바이오를 이끌어갈 3대 산업으로 마이크로바이옴을 꼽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해주면서 저희 boom up이 돼줬던 것 같고, 그런 게 이제 또 저희 회사가 펀딩을 또 무사히 하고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